이러고 있어 애들한테 미안하다.
그러니까. <laughs> 다시 와야겠어, 두바이.
물이 이게 바닷물 땡긴 거래 이게.
이게? 어떻게 알아?
바닷물 땡겨서 전부 다 이, 이 나라 자체가 물이 안 난대.
그러면 생수는?
그것도 전부 바닷물이야.
왜?
바닷물 갖고 와고 담수시켜서 팔아. 그래서 물값이 비싸대. 가이드가 얘기하더라고. 여기는 물 자체가 안 나온대.
그렇군. 콘래드 호텔 수영장입니다. 콘래드 호텔 수영장인데 이쪽은 좀 낮고 여기 와보니까 이렇게 폭포가 있는 이곳이 되게 예뻐요. 여기가 호텔이고요. 자, 이곳을 중심으로 여기서부터 깊어져요. 한 일 점 삼 미터 정도까지. 아, 저는 저기가 딱 얕은 수심이 딱 제 스타일인데 남편은 또 깊은 곳으로 가자고 하네요. 군데군데 이렇게 앉아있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. 오, pool deck. 아, 너무 좋아요. 자유를 느낄 수 있어요. 아이들 생각도 많이 나고. 선베드는 무료. 여기 지금 보이는 이곳은 한 커플이 사용하는데 사백. 얘네 돈, 돈 단위가 뭐더라?
이름?
디르함? 사백 디르함. 십이만 원 좀 넘겠다, 그지?
너무
어. 근데 이제 하루 종일 쓸 수가 있어요. 오늘은 이 수영장을 네 시까지밖에 쓰지 않는 이유가 피엠이 여기서 저녁에 이브닝 이벤트가 있어서 통째로 또 수영장을 빌렸나 봅니다. 하여튼 통이 커요, 피엠.
<laughs> 귀에 물 들어가?